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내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이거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이 질문해 보는 내용입니다. 나가서 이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 무엇을 위해서 만들어졌고, 또 누가 만들었는가, 많은 사람이 궁금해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아, 이 모든 것에 대한 질문의 해답이 바로 창세기에 있습니다. 성경은 이 모든 질문을 대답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첫 번째 책입니다. 아, 천지 만물이 어떻게 생성되고 어떻게 기원되고 있는가, 누가 만들었는가, 왜 만들었는가, 어떤 목적으로 만들었는가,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대답을 주고 있습니다. 에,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암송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말씀 속에는 이 모든 것에 대한 대답이 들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독교 신앙의 모든 그, 어, 어, 근간을 아우르는 아주 중요한 신앙과 아, 고백이 되는 말씀이 바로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누가 만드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만드셨다. 언제? 태초에. 예, 태초에. In the beginning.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만들었죠? 천지를 만들었어요. 온 우주 만물 삼라만상을 다 하나님 만드셨어요. 아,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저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믿어지는 것은 놀라운 은혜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믿어질 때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관은 바뀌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뭡니까? 하나님이 만드셨다. 고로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이 두 가지를 인정하고 사는 것과 부정하고 사는 것에는 인생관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인정합니다. 여러분 인정하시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믿으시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믿기 이전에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믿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뤄놓으신 구속의 역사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들이 아, 믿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신앙 고백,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신앙으로 고백하게 했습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피조물이라고 하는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요. 또 하나는 아, 이 모든 아, 우주 만물 삼라만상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에, 왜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이 심심해서 만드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한 목적을 지닙니다. 이 목적은 도대체 어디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을까요? 에, 하나님의 창조 사역 시마다 등장하는 후렴처럼 등장하는 말이 있어요. 하토브라는 말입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의 목적이다. 우리는 그렇게 믿고 고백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 인생을 만드셨다. 왜 만드셨냐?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땅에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의 하나의 존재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믿으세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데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기쁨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제 차차 우리가 같이 나누게 될 것입니다. 정답을 얘기하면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하고 예수님 안에서 사는 것이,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만족이 되고 기쁨이 되는 인생을 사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믿어져서 저와 여러분들의 주권을 하나님께 온전하게 넘겨드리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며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생사화복의 주인이 되십니다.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셨으면 하나님이 부숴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려, 살리셨으면, 존재하게 하셨으면 하나님이 거두어 가실 수도 있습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이 목적이 되지 않기를 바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의 기쁨이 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될 거고요. 먹고 입고 살고 뭐 누리고 어, 어, 명예를 얻고 인기를 얻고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적이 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하나님 뭘 가장 기뻐하실까요? 아, 히브리서 아, 십일 장 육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세요. 믿음의 자리에 설 때 하나님은 아, 저와 여러분들을 기뻐하시고 가장 귀한 것들로 복을 더해 주십니다. 자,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셨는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좀 구체적으로 봤으면 좋겠는데요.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나하나 끊어서 보면 태초에 언제? 아, 역사의 시작 기원입니다. 누가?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 이 천지 만물 안에는 인간을 다 포함합니다. 다 하나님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들기 이전에는요, 이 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질서, 카오스. 아, 여러분 그 흑암 속에서 무질서한 세상의 모습을 바라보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무질서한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시고 조화롭게 만드셨어요. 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아, 아, 셋째 날까지의 창조 사역을 말씀하고 있어요. 어, 첫 번째 창조가 빛입니다. 그러니까 빛과 어두움을 만드셨어요. 삼 절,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어떻게 만드셨죠? 에, 삼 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르시되라고 하는 말, 아마르라고 하는 말인데 열 번 등장합니다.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어야 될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이 될 때 정말 기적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아멘하고 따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죠. 경험할 수 있어요. 창조의 능력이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포하신 거예요. 다바르, 선포하신 것입니다. 있으라, 있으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라 그러니까 빛이 있었고요. 어둠이 있어 존재하게 된 것이죠. 아, 육 절 이하에 보면 궁창을 만들었어요. 하늘입니다. 하늘과 땅을 만들었어요. 하늘과 땅을 만드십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 이하에 보면 각종 열매 맺는 나무와 그 다음에 채소들을 다 만들었어요. 우리가 먹는 채소들 전부 다, 과일들 전부 다, 다 하나님 만드셨어요. 하나님 만드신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취할 때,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만드셨구나. 아, 제가 가끔씩 저 그, 그 뜰, 벼들이 심어 있는 뜰을 이렇게 걸을 때가 있습니다. 예, 이미 아, 벼들이 다 이렇게 예, 잘 자리를 잡고 무성하게 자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알의 볍씨에 몇 알의 그 벼 알갱이가 맺히는 줄 아세요? 정확하게 저는 세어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아, 보통 오십여 개의 벼의 알갱이가 생깁니다. 이거 전부 다 인간들이 먹고 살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들이거든요. 정말 귀합니다. 여러분들 그 어떤 것들이든지 감사함으로 여러분들이 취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두움의 역사를 빛의 역사로 만드시고 또 혼돈의 역사를 질서 있게 만드시는, 그래서 영광을 받으시고 기쁨을 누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창세기의 문을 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중요한 두 가지의 고백을, 고백이 있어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하나님이 주인이시로구나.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과 이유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데 있구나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깊이 새기면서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의 방향을 잡고 가시는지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바라보면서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생명을 누리는 것으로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고 또 우리 하나님께는 기쁨이 되는 이 같은 역사들을 하나씩 하나씩 묵상해 가면서 회복해 주시고 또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창세기 문을 열었습니다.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견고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 안에 견고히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더 확실하게 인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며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